안녕하세요, 슬비입니다. 오늘은 컵누들 순두부찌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뚝배기나 냄비를 올려주시고요. 냄비에 식용유를 두르시고 파도 넣어주세요. 그래서 파기름을 내주시면 되고요. 이제 파기름이 어느 정도 났다고 생각이 드시면은 여기에 고춧가루를 한 스푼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는 타기가 쉬우니까 금방 호로록 해주셔야 되고요. 이렇게 고춧가루도 어느 정도 볶아주셨으면은 바로 물을 넣어주세요. 이렇게 컵누들 절취선에 조금 넘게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상태로 끓여주시면 됩니다. 이제 여기에다가 컵누들 스프 넣어주시고요. 그런 다음에 끓으면은 버섯 있으면 조금 넣어주시고 양파도 4분의 1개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거 면 넣으시고 그런 다음에 순두부 넣어주시고요. 순두부는 400g 그냥 다 넣어줬어요. 많을 것 같기는 한데 그냥 많으면 많은 대로 먹으면 되니까. 간은 됐는데 혹시 간이 짜다 싶으시면 물을 조금 더 넣으시고 조금 부족하다 싶으시면은 액젓이나 간장 반 스푼? 그거보다 조금 안 되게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 돼요. 저는 약간 심심한 편인데 그냥 심심하게 먹으려고 더 안 넣을 거고요. 됐잖아요. 여기에다가 계란 하나 까주시고요. 파 올려주시고 후추 조금 뿌려줄게요. 그럼 컵누들 순두부찌개 가볍게 완성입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안녕!